조직스토킹 범죄, 우리의 가족도 위험에 처했다. 당신이 모르는 사회의 어두운 진실. 조직스토킹 범죄, 우리의 가족도 위험에 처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타겟으로 하여 여러 사람이 협력하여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범죄 행위입니다. 이 범죄는 피해자를 공공장소에서 괴롭히는 것부터 시작해 일상생활에 심각한 침해를 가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폭력이 아닌 범죄자로 하여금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사회적 파급 효과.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개인에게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범죄는 지역사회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사람들 간의 관계를 악화시킵니다. 피해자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할머니, 할아버지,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아이들 모두가 이 범죄의 전파에 어느 정도 연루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는 많은 사람들이 조직 스토킹에 대해 인지하지 못하거나 무관심하게 행동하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타인의 괴롭힘. 피해자는 주변에서 들리는 가혹한 언어와 조롱의 웃음으로 괴롭힘을 경험합니다. 이들은 피식거리며 죽어라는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많이 퍼져 있으며 심지어 인천공항이나 대형 공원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발생합니다. 이러한 경험을 하는 피해자는 자신의 존재가 불쾌감을 주는 것처럼 느끼게 되며 이는 깊은 심리적 상처를 남깁니다. 생활 속의 괴롭힘. 조직 스토킹 범죄는 훨씬 더 교묘하게 진행되기도 합니다. 아랫집 혹은 윗집에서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괴롭힘의 메시지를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감과 불안감을 가져옵니다. 심리적, 신체적 피해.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극심한 정신적 고통을 겪습니다. 신경이 곤두서는 경험은 이어지고 이로 인해 우울증, 불안장애 같은 심리적 질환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